배은망덕의 유래를 찾아 떠나보겠습니다. 이 말은 중국 고전에서 나온 표현입니다. 전국시대 위나라에 위왕이 있었습니다. 그에게는 신하 중에 큰 은혜를 입은 자가 있었는데 위왕이 어려울 때 목숨까지 걸고 도왔던 충신이었죠. 하지만 위왕이 권력을 되찾고 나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? 그 충신의 공을 잊고 오히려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. 심지어 그를 멀리하고 다른 신하들의 모함을 믿어 해치려 했죠. 이런 이야기들이 모여 배은망덕이라는 사자성어가 만들어졌습니다. 은혜를 등지고 덕을 잊는다는 뜻으로 인간의 가장 비열한 행위 중 하나로 여겨졌습니다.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이 교훈을 되새깁니다. 배은망덕, 역사가 주는 경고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